잘 보세요. 일단 여기까지는 아직 몰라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여기서부터 우리가 시작을 하는 건데 잘 보시면 문법이 이렇게 있어요. 문법. 자, 이제부터 얘를 이제 출력문이라고 부를 겁니다. 출력문. 자, 출력문이라는 거는 우리가 어떤 값을 화면에서 볼 수 있게 해주는 문법을 출력문이라고 합니다. 출력문. 자, 그래서 얘를 자세히 보시면요. system.out.println 이라고 하고 있죠. 여기서 점은 이제 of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of. 시스템에서 밖으로 내보내겠다. 프린트 하는 거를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우리가 키보드로 입력하는 건 아웃이 아니라 in입니다. In. 입력을 하는 거니까요. 근데 입력을 한 걸 다시 우리 눈으로 보려면은 out, 프린트를 밖으로 빼줘야 돼요. 그 빼주는 역할이 바로 얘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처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를 입력을 했어요. 근데 이게 진짜 화면상에서 잘 나오는지 테스트를 하고 싶다 할 때는 무조건 이 system.out.println을 써야지만 화면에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실행을 해보면 출력 결과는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. 자, 그리고 또 알 수 있는 건 뭐다? 자, 잘 보세요. 아직 이게 잘 모르긴 하지만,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system.out.println 하고 소괄호 안에다 이제 따옴표 넣고 이 안에다 문장을 이렇게 입력을 해보니까 이 문장이 그대로 나오더라 까지는 알겠죠? 자, 여기서 system.out은 그러니까 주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println 이런 거 있죠. 얘는 약간 타동사 정도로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얘는 약간 목적어나 보어. 그러니까 개발자가 system.out 뭐 이런 녀석에게 100을 넘겨주면은 뭐 프린트를 해달라 그런 뜻인 거죠. 그리고 자, 여기서 제가 이거를 하나라도 좀 빼먹어 볼게요.
자, 잘 보세요. 사회적으로 우리가 A를 요렇게 쓰기로 했어요. 요렇게. 그쵸? 우리가 알고 있는 A는 요겁니다. 근데 어떤 사람이 "어, 나는 A 이거 마음에 안 들어. 그냥 요렇게 쓸래." 라고 하면은 이게 다른 사람이 봤을 때 A라는 거를 바로 알아차릴 수 있을까요? 좀 힘들겠죠? 이거는 규칙이에요. 우리는 A를 이렇게 쓸 거야. 그러니까 너희도 이렇게 써. 이건 사회적 규칙입니다. 문법으로 그렇게 만든 거죠. 그런 것처럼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자, 이 자바에서는 문장을 쓸 때 항상 쌍따옴표 안에다 씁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"어, 나 쌍따옴표 쓰기 귀찮은데" 해가지고 이렇게 안 써버리면 바로 "어, 너 이거 안 돼" 라고 하면서 뭐라고 해요. 자, 여기서 unclosed라고 하죠. string, 뭐 install, 아, intra 하면서 여기서 지금 너가 쌍따옴표를 하나 더 써야 되는데 unclosed 하나가 안 닫혔다. 문장을 쓰려면은 이거 두 개 다 닫혀야 된다 라고 하는 겁니다. 근데 이 문법은, 아니, 이게 이 에러 문장은 프로그램마다 다릅니다. 아무튼 이거 비슷하게 나올 거예요. 그래서 보면은 우리가 귀찮다고 해서 이거를 함부로 바꾸면 안 된다. 자, 문장을 쓸 때는 어떻게 한다? 항상 무조건 쌍따옴표, 홑따옴표도 안 됩니다. 이것도 규정이 다 돼 있어요. 안 되죠? 오류나죠? 안 됩니다. 그래서 항상 문장은 뭐다? 쌍따옴표로 감싸야 된다. 근데 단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"어, 나는 문장이 아니라 난 숫자를 쓸 거다" 하시면 자, 숫자 정도는 감싸지 않아도 됩니다. 자, 문장이랑 여러분 숫자는 데이터 타입이 달라요. 숫자는 진짜 넘버 값으로 얘가 받아들여지고요. 문장은 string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아까도 보면은 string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꼭 주의하셔서 쓰셔야 됩니다. 그리고 또 많이 까먹는 것 중 하나가 요거. 요거를 세미콜론이라고 하거든요. 세미콜론.
세미콜론이라고 하는데 항상 무조건 이 세미콜론을 마지막에 찍어 주셔야 됩니다. 이거는 요거랑 똑같아요. 왜 우리 뭐 안녕하세요 하고 이렇게 점 찍죠? 이 점이 뭘 의미하죠? 저 말 끝났습니다. 요거를 뜻하죠. 그쵸? 그런 거랑 똑같아요. 나 이 출력문 끝났습니다. 라고 자바한테 우리가 말을 해줘야 돼요. 꽤 귀찮죠? 그치만 문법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맞춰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자바를 쓰려면요. 자, 여기서 알 수 있는 거. 출력문이라는 거는 system.out.println 으로 쓰는 거다. 우리가 어떤 데이터를 눈으로 확인하려고 하면은 무조건 이거를 해줘야 된다. 근데 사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죠. 아니, 확인할 게 뭐가 있나. 왜냐면 여기서 쓰면은 어차피 보이죠? 그쵸? 우리가 쓸 때 안 틀렸잖아요. Hello World 그대로 보이죠? 막 이렇게 별 표시로 되는 것도 아니죠? 그쵸? 근데 왜 이걸 출력하냐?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, 여기 있는 거는 개발자만 볼 수 있습니다. 개발자만. 나중에 사용자가 보는 건 이쪽이에요. 이해되실까요? 물론 나중에는 뭐 진짜 페이지가 나왔을 땐 이제 뭐 이쪽을 볼 수도 있지만 결과적으로 진짜 올바른 데이터가 나왔는지는 여기 있는 이 콘솔 창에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지금에서야 여러분들이 문장을 출력할 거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만 쓰는데 나중에는 어떤 데이터가 잘 계산됐는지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10 더하기 10. 자, 여러분 이 결과값 이렇게만 봐서 알 수 있을까요? 자, 20 나오는 거 확신하나요? 모르는 거예요. 이거는 실행해봐야지 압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10 더하기 10이 정말 20이 나오는지 알고 싶어요. 그러려면은 무조건 출력문에 써봐야 된다 라는 겁니다. 이거는 테스트 용도예요. 테스트 용도. 네, 여기까지 잘 실행되는지 가끔 이제 테스트하려고 이렇게 문장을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근데 실제로 내가 입력한 데이터가 정말 잘 나오는지 그걸 확인하고 싶으면 당연히 이렇게 쓴 다음에 출력을 해봐야 된다 라는 거죠. 그리고 항상 쌍따옴표 안에는 문장을 쓸 수 있다 했죠? 자, 이 쌍따옴표 안에 쓴 거는 여기 그대로 나옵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러분들이 나 10 더하기 10 이거 계산하고 싶어 라고 해서 요렇게 쓰잖아요. 그러면 10 더하기 10이 그대로 나옵니다. 얘는 이제부터 문장이에요. 문장. 그대로 나오죠. 항상 그대로 나온다는 걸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래서 단순히 숫자를 쓸 때는 그냥 쌍따옴표 빼고 쓰시면 되고요. 문장을 쓸 때는 쌍따옴표로 감싸줘야 된다. 요게 이제 출력문이었습니다.